SSG랜더스 2군에서 폭력 가혹행위 사태 발생. 대체 언제까지 그럴 거냐? SSG에서 또 불미스러운 일이 터졌네요. 처음 단독 기사 나온 것에는 누가 누구를 폭행하고 이런 것이 불분명했는데 다시 나온 기사에서 좀 더 자세하게 나와서 일단 정리를 하고 넘어가죠. 헷갈리는 분들 있으실까봐 정리를 해드릴게요. A 선배와 B 신인 후배가 서로 농담조로 말을 하다 B가 좀 건방지게 말을 했는지 뭐 행동을 했는지 뭔진 모르겠는데 그걸로 A 선배가 후배들을 단체로 얼차려를 주었고 집합시켜서 그 후에 B가 원인 제공이라는 이유로 같이 얼차려를 받은 C 선배겠죠? 선수가 방망이로 B를 폭행한 겁니다. 이게 사건의 간략한 정리예요. 이거 방망이로 폭행했으면 이거 특수폭행이에요. 당연히 방출감이죠, 이건. KBO로 넘어갔으니 다른 선수는 KBO 차원의 징계가 주어지겠죠. 폭행을 당한 B 선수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피해자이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건방진 게 뭐 A 선수에게만 그렇게 보였는지 아니면 누가 봐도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 선수에게만 훈계를 하던지 아니면 시스템적으로 주장을 통해서나 코치 감독선으로 넘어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야지 구시대적 마인드야 무슨. 그것도 프로에서 SSG 뭐 시스템도 없어요? 언제까지 이럴 건데. 폭력은 어떤 식으로도 실드가 불가능합니다. 이거 가혹행위도 폭력이죠. 그에 따른 자신들의 죄값은 받으시길. 그리고 <laughs> 이거 지금 다 작성하고 또 기사를 확인했는데 ABC 선수가 끝이 아닙니다. C가 폭행하고 또 다른 선배가 또다시 얼차려 주고 했다네요. 답이 없습니다, 진짜. 예. KBO가 이번 SSG 2군 사태 강하게 조치하길 바라겠습니다. 예, 답이 없어요.